친구가 경찰이 됐는데 어느 날 뜬금없이 제 주민등록번호를 알려달라고 하네요. 워낙 오래된 친한 친구라서 그냥 알려줬는데 나중에 뭐에 쓰려고 그랬냐고 물어봐도 그냥 나쁜 일에 쓰지 않으니까 걱정 마 라는 대답만 하며 웃기만 하네요. 믿는 친구라서 걱정은 안 되는데 문득 생각해보니까 얘가 심심풀이로 내 신원조회를 주민번호로 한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떠오르더군요. 그런 경찰소에서 사람 주민번호로 신원조회를 하면 도대체 어떤 사항까지 나옵니까? 자세히 좀 알려주세요. 지금 살고 있는 곳 주소와 전화번호, 가족사항 같은 거는 당연히 나올 것 같은데 설마 학력란 같은 것도 있어서 다 나오나요? 도대체 경찰소에서 경찰이 주민등록번호로 신원조회하면 어떠한 사항들이 나오는지 자세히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답변 부탁드립니다. 내공겁니다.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경찰서에서 주민등록번호로 조회를 하면 행정전산망과 연결이 되어서 기본적으로 본적, 주소, 세대주, 호주, 전입일자 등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가족사항과 전화번호는 나오지 않습니다. 또한 지명수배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죄명과 수배일자, 수배관서 등은 나오지만 수배사실은 알 수가 없습니다. 또한 각 개인의 범죄 경력은 조회가 가능하나 각 개인이 사적으로 조회를 할 수는 없습니다. 수사관이 수사 용도로 필요한 용도에 의하여 내부 절차를 거쳐서 조회가 가능하나 이에 대하여 내부 자료를 유출하거나 타인에게 누설하는 경우 엄격한 처벌을 받습니다. 신원조회 역시 경찰서 신원 담당만이 해당 업무가 있을 시에만 조회가 가능합니다. 님의 친구가 경찰관이라고 해서 모든 조회가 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불심 검문 시 주민등록번호와 이름으로 하는 조회는 수배자 조회입니다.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